집사 핑크.
푸딩 옐로우.
저희 블루.
와! 아니 잠깐만, 푸딩 표정이 왜 그래?
어. 오빠.
뉴비다 뉴비.
내 얼굴, 내 얼굴 어디
아니 왜 이렇게 뉴비 됐어?
뉴비.
갔어? 내 얼굴 뉴비 됐잖아.
솔직히 점프맵 진짜 못할 것 같아.
나 뉴비 뭐라고?
<laughs>
아니야, 나 내가 점프 얼마나 잘하는데.
아...
집사님은 울고 있는데요.
어?
나 눈물 좀 빼고 올까? 아니 나 왜 이래!
<laughs> 뉴비 됐다!
웃고 있네.
뉴비 됐다!
<laughs> 실실 웃고 있대.
아, 겁나 점프맵 못할 것 같아.
실실 웃고 있대.
아, 뉴비 무시 아님?
뉴비래, 뉴비.
어. 자, 오늘 우리 타워 오브 헬과 비슷한 타워 오브 펀이라는 게임으로 왔거든?
응. 와.
우리 여기서 오늘 뭐 할 거냐면 경주할 거야.
뭐 할 거야? 경주?
그래서 상금이 있어.
어. 얼마야?
나한테 이긴 사람
상금!
오천, 오천 로벅스.
미...
오천 로벅스.
이백 로벅스 할 생각이었는데.
아! 아, 이백.
아니 한 판 이길 때마다 이백 로벅스, 한 판 이길 때마다.
아, 그래, 그래. 어, 좋다, 좋다.
어.
한 판에 이백.
몇 판까지 있는데요?
만약에 다섯 판 이긴다 치면 천씩 받아갈 수 있어.
우와.
어.
아,
출발!
제발!
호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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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짜.
<laughs> 뭐야!
푸딩 소리 안 들림?
떨어져라! 떨어져라!
달라!
떨어져라!
이거 즉사예요?
죽어라!
어, 집사야!
아!
<laughs>
사실 이 컨텐츠를 기획한 의도가 있어.
왜요?
요새 내 실력이 너무, 집사님 실력이 너무 낮아진 것 같아요 해서 내가 압도적으로 멤버들을 <laughs> 희생양 삼아서.
아, 그래서 우리를 이용해가지고 지금 본인의 명성을
압살하려고? 아니, 자기 이미지,
<laughs>
되찾겠다.
그니까 자기 이미지 상승시키겠다고 우리 컨텐츠 했다가 이용하는 거야, 지금?
에이, 그래도 아니 그래도 내가 잘해야 되는 부분이잖아.
아니, 오빠가 일 인자잖아.
<laughs> 일 인자 바뀔 수도 있지.
아! 여기 똥똥똥에 부딪혔어. 어, 근데 여기 세이브 된다.
어, 이 게임 세이브가 돼.
왜
후짜.
어딨지?
아, 아니?
죽었어?
안 죽어, 응? 아!
오빠, 오빠,
아! 어?
오빠 잠깐만 기다려봐.
싫어!
나 할 말 있어. 진짜 급한 거야.
아, 뭔데, 뭔데, 뭔데?
잠깐만 기다려봐.
알았어, 기다릴게. 뭔데? 만약에 진짜 어이없는 말이면 나 화낼 거야.
화낸다고? 오빠, 있잖아.
응, 응.
여기 벽 보고 이렇게 서 있어봐, 이렇게.
이거 어떻게 나올지 다 보인다.
네.
<laughs>
<laughs> 오빠.
<laughs> 벽 보고 서 있어.
어.
오빠, 빡빡이!
아, 진짜! 저래놓고 먼저 가는 거 봐. 아, 진짜! 아유.
아! 제발, 제발, 제발! 안 돼!
벌 받았어, 벌 받았어.
어떡해, 어떡해!
나는 집사님 푸딩이 어디 있는지 보이지도 않아.
또이,
어?
안 돼! 또 빨리 와야 돼.
또이는 안 될 것 같아.
어? <laughs> 나 어디?
자, 이로써 역시 집사 클래스를 입증하는 그런 컨텐츠가 될 것 같은.
뭐야, 어떻게 가? 아, 뭐야, 길이 어디야?
호? 호! 길이 어디야? 초보자는 길도 모름.
아니, 오늘 처음 해봤, 지금 처음 해보는데.
또이, 내가 어제 연습하라고 맵 줬잖아.
제가 시간이 있었을 것 같아요. 연습할?
아니, 미안해.
<laughs> 쭈글.
<laughs> 일 초. 아, 집사님, 좀 기다려줘요.
아, 뭘 기다려줘?
맞아. 지금 바로 들어가면 완전 핵 노잼인 거 알지?
뭐라고?
맞아.
컨텐츠를 이렇게 버린다고? 설마.
뭘 버려? 아니,
자기 이미지 상승시킨다고.
예능신 집사님이 그런다고? 설마.
미안한데 이미 일 등으로 왔어. <laughs>
안 해.
아, 재미없어.
아, 미안. 아니,
아,
내려갈래.
아니!
아.
내려갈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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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지 마.
아!
자, 참고로 꼴등은 벌금이 있습니다.
아! 갑자기 왜 꼴등 벌금하냐고 지금.
꼴등은 벌금 오십 로벅스.
그런 게 어딨어요! <laughs> 벼룩의 카드 빼먹어라!
벼룩에 가는게 빼먹어?
아니 이거 승상도 없는데 로벅스만 뺏기는 콘텐츠야 이거?
맞아! 맞아! <laughs>
이건 레이스가 아니라 일 인자가 초보자들한테 로벅스 뜯는 그런 콘텐츠 같아.
맞아. 삥 뜯는 컨텐츠.
<laughs>
아, 내가 그럼 나쁜 사람 같잖아.
아, 무슨 소리야? 나쁜 사람 맞지.
뭔 소리야!
나는 삼 층!
도착했어!
좋아, 준비, 시작!
<laughs>
호짜! 아니, 내가 질 것 같아. 이거 너무 솔직히 내가 불리한 조건이긴 해. 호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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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짜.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이길 수 있어! 푸딩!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아!
아, 빡빡이라고?
빡빡이!
어디지?
좋았어. 나 이 단계. 오케이.
헉, 벌써 이 단계라고? 안 돼! 이야, 이거 그 길이 어디지?
이야!
삼 단계.
<laughs>
아쉬워. 아쉬워. 어, 또이또이 안녕!
안 돼! 오지 마! 저리 가!
안녕! 아니야, 또이또이 우리가 뒤에 다,
오지 마! 오지 마!
사 단계.
뒤에 로, 뒤에 집사 오빠 있으니까 우리 둘이 이기면은 다 얻을 수 있어.
어, 아!
웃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웃자.
빨리 와! 또이또이!
같이 가!
또프 콤비!
야호! 똥푸콤비 최고!
이 컨텐츠가 또 푸콤비 vs 집사라고?
<laughs> 어, 우리의 실력을 보여주는 거야.
<laughs> 그런 거지. 안 돼!
오케이, 나 지금 주황색.
오케이! 주황색이라고? 내 바로 밑인데, 그럼?
어.
뭐야, 저기까지 쫓아와서 어떡해!
안 돼, 푸딩!
<laughs> 또이또이 빨리 가야 돼.
떨어졌어!
아, 저기 쫓아오고 있어. 안나가 쫓아오고 있어.
아이고!
아, 저기 보인다. 싫어. 저기 싫어.
하늘색.
노란색!
안 돼, 또이또이.
안 돼! 노란색 저리 가!
노란색. 어, 도이도이 안녕?
안 돼!
도이도이 안녕? 도이도이 역전했어.
노란색이라고? 말도 안 돼. 저거 사기야. 안 돼.
맞아, 사기꾼이야! 내가 죽었다.
안 돼. 내가 이길 거야, 이길 거야.
화이팅!
<laughs> 아! 아!
어, 어, 좋아.
아, 쫄려. 아, 쫄려.
따라잡아간다.
쫄려. 안 돼.
안 돼!
아, 지금, 지금.
역전했다.
안 돼!
아, 급해서 나 죽었어, 진짜.
망했어.
아, 이렇게 로벅스를
아,
아,
지켜냈죠? 푸딩, 그럼 다음 판에 어드밴티지 더 줄게.
어떤 거 줄 거야?
어, 그러면은 이번에는
집사님이 뒤로 가기.
어?
예? 아, 뒤로 뛰기는 아니지 좀 그거는.
원래 할머니 할아버지들 뒤로 올라가잖아. <laughs> 건강에 좋대.
맨날 박수 치면서
아니, 내가 할머니 할아버지야?
맞아.
뒤로 가.
어, 오빠 할아버지잖아.
할머?
뒤로 가서 건강도 챙기고 딱 좋네. 할아버지.
가자!
가자!
아니, 길도 모르겠어. 안 보여 뒤에가. 아니, 이걸 어떻게 가냐고!
아야! 아! 안 돼, 떨어졌어, 나.
아, 진짜. 아, 나 진짜 게임 너무 불편하다. <laughs> 아.
짜짜짜.
아.
나는 뒤로 걷는 집사님하고 비슷한 수준인 것 같아.
아니, 또 해, 또 이래.
<laughs> 사실 그거보다 조금 못한 것 같아.
나 이제 결승이 코앞이야.
하지만 내가 따라잡아 주겠어.
할아버지.
잠깐만, 푸딩.
뭐야 이 가운데 동그란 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와, 나 못 올라가게 하려고 나 폭탄한 거 봐봐.
나 이상하게 렉 걸렸어!
에헤헤. 올라가지롱.
아, 짜증나. 저 육십 로벅스짜리라고.
와호! 오, 오, 오.
그럼 다음 어떻게 할 건데 막판?
또 역시 원하는 룰 있니?
저 혼자 반 올라가고 시작하는 거야.
반을 올라간다고?
<laughs> 아, 반을 올라가도 저는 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양심 터지셨네요. 양심 핵폭발마저 터졌네요.
<laughs> 그러면 이렇게 하자. 다음 판에 어떤 색깔이 어딘지 모르잖아.
음.
내가 색깔을 미리 하나를 고를 테니까 그 색깔부터 시작하는 거 어때요?
아, 좋은데?
그래? 진짜?
나도 선택해도 돼? 초록색.
집사님은 하얀색부터 해야지.
왜? 떴다. 빨간색 없죠? 빨간색 없죠? 빨간색 없죠?
빨간색 있음!
뭐?
가운데!
빨간색 없잖아.
저거 핑크색이지.
저거 빨간색이잖아.
누가 봐도 핑크색이지 저건.
저건 빨간색 아니지.
아니, 아니, 아까 전, 전 스테이지에서 저런 색깔이었잖아.
아, 전 스테이지 저거랑 다르지.
저 누가 봐도 핑크색이지.
아니야, 저기 위에 봐봐. 스테이지 색깔 빨간 색깔이라니까.
아이.
아니야, 스테이지 색깔 봐봐.
<laughs> 완전 딱 집사 핑크 그 색깔이구만.
아니, 근데 도이.
<laughs> 어?
근데 진짜잖아.
뭐가?
꼬린 지점 두 칸에 있잖아.
아, 내가 그랬잖아. 거기 내 자리라.